627 대책 이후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그냥 거래 실종된 상태이긴 합니다.
근데 음,
거래가 많이 중단이 되고요. 거래가 중단됐으면 문의도 적어져야 되는데 문의는 많고 매물은 없는데 불구하고 비싸졌고, 오히려 627 규제를 하니까 가격이 더 오히려 더 올라서 나왔어요.
매물이 없고. 아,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저렴한 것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이게 또 아이러니하죠.
그래요?
실제로 접근해서 가격 협상을 하잖아요.
네.
내가 여기 매수하고 싶다 의사를 비치면 가격을 또 올리거나 깎아주지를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치 무슨 뭐 매도자 우위 시장처럼 부작용의 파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5월달, 6월달은 거래가 7,000건, 10,000건 막 이렇게 엄청 많았고요. 보러 올 사람은 지금 그래도 오고 있다.
아,
특히 실수요자, 내가 전세를 끼고 집을 사두려고 했던 분들은 지금 관망세에 있고요. 막상 627 대책 딱 나오니까 진짜 확신하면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호언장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네.
20일 딱 지나니까 결과 나왔죠. 매매가 올랐잖아요. 부정할 수 있나요? 예, 그리고 지금 나오는 매물 자체가요, 다 올라서 나온답니다. 현실을 제대로 정확하게 직면할 줄 알아야만이 정확한 결정을 해가지고 투자에도 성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